2025년의 마지막 주일 아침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의 끝자락에서 지난 걸음을 되돌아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눈으로 다시금 1년을 해석해보는 이 아침입니다. 지나온 날들을 떠올려 보면 어떤 분들은 감사라는 단어로 가득 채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는 다사다난이라는 단어가 떠올리며 아쉬움이 또 한켠에 남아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계획이 무너진 날도 있었을 겁니다. 예상치 못한 일을 마주하면서 마음이 흔들린 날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하며 참고 견디며 눈물로 지새운 밤도 군데군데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마디는 뜻밖에도 아주 단순합니다. 기억하라. 우리는 기억 안 했으면 좋을 때가 있어요. 아유, 그 어려운 시절 목사님 다 지나왔는데 굳이 다시 떠올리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기억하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제는 오해가 없으시겠죠. 새로운 명령이 아니라 거듭할 신자로 거듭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이제 광야 40년의 생활 마치는 마지막 마무리 장면입니다. 새로운 형편이 그들에게 열릴 겁니다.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제 그곳에 발을 내딛기 전에 하나님께서 거듭 말씀하여 주시는 그 자리에 서 있어요. 광야 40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결코 쉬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원망도 많았고요. 넘어질 일도 많았습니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는 후회도 가득했고요. 수많은 유혹과 시련이 그들의 40년을 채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기억하라 하십니다. 굳이 실패의 시간 같은 거를 왜 다시금 끄집어내게 하실까? 우리는 마음 어려워할지 모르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인도한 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요.
그러니까 광야는 버려진 시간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동행했던 시간이고 은혜 안에 붙들린 시간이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안에 고난의 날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빠져나간 날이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이 가르치시고 이끌어 주신 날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오늘 연말의 강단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기억하라. 이 말씀을 따라서 세 가지 은혜를 붙잡고 한 해를 믿음으로 재해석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요, 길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세상은 결과로 평가를 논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도 믿음의 자리에서조차도요, 일이 잘 풀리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고 막힌 것 같고 묶인 것 같으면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 말하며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과부터 보지 말고 길을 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는요, 목적지만 우리에게 알려주심이 아니고 그 과정을 내가 친히 주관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겁니다. 돌아보면 올해 우리의 길은 어떠하셨습니까? 순적하셨나요? 평안하셨나요? 어떤 길은 막혔던 것 같고요. 어떤 길은 우리가 돌아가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떤 길은 내가 실수로 선택한 것만 같은 마음의 어려움을 줄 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가 버텨서 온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끄셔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보여주십니다.
오늘 이 광야 40년의 끝자락에서 그 시작의 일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출애굽할 때에 홍해로 막혔던 그 길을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셔서 육지처럼 건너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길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길을 여셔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광야 40년 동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기둥과 불기둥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걸어왔습니다. 그러한 일을 개개인이 우리가 겪으며 고백하며 살지요. 그 중에 한 사람 다윗이 그런 믿음의 고백을 담아내지 않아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라고, 의의 길로 그가 나를 인도하신다고. 오늘 이 믿음의 고백이 한 해를 보내는 이 끝자락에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37편 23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요, 시인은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시는 계획하신 바 있어서 그 길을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이 걸음을 걸어낸 이 시인은요, 이어서 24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이 말씀만 보면 참 좋아요. 그런데 앞선 말씀과 뒤의 말씀을 묶으면 때로는 우리가 소화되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걸음을 정하셨대요. 그리고 그 길을 보고 기뻐하신대요. 그런데 왜 넘어져요? 지난 한 해 우리의 걸음을 돌아보면 이 질문이 떠나지 않을 때가 있었더라라는 거죠. 하나님, 믿음 안에 있는데 왜 내가 실족합니까? 하나님, 이 닥친 어려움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하신다 하시지 않았습니까? 왜 제가 지금 넘어지나요? 왜 고통 속에 있나요? 왜 아파해야 되나요? 그런데 이 한 해의 끝자락에서 말씀 앞에 서보니, 길을 돌아보고 기억하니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우리 모른 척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지면 일으켜 세우시고, 할렐루야.
우리를 꽉 붙잡고 계시더라. 우리는 힘에 겨워서, 우리는 당혹스러워서 버려진 줄 알았고 하나님이 모른 척 하시는 줄 알았는데 돌이켜보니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꽉 붙잡고 계셨더라. 여러분 개개인의 걸음은 어떠하셨습니까? 가정의 길, 일터의 길, 생업의 길, 건강의 길, 관계의 길, 이 신앙의 길들 속에서 말이에요. 우리는 길을 걷다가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아, 이 길이 잘못됐나 싶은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어려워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길을 기억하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이끌고 있다. 연말이 되면 함께 고백해야 될 가장 중요한 믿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만큼 해서 뭔가 성취했다라는 것에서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만나고 인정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요셉을 떠올려 보십시오. 형들에 의해서 팔려갑니다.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의 길은 바른 길 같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훗날 그 길을 이렇게 해석하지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앞서 보내셨나이다. 우리는 때론 선택에서 내가 다른 길을 선택하면 인생이 바뀌지 않았을까라고 못내 아쉬워합니다만, 여러분, 해석이, 그 믿음의 눈을 보는 관점이 바뀌면 우리의 믿음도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후회로 가득하고 애써 지워버리고 싶은 그 걸음들, 그 과정들, 이 한 해의 끝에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들을 기억하라 하십니다. 이 아침 우리의 고백이 그 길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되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길을 기억하면서 그 믿음을 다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요, 하나님께서는 낮추심을 기억하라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2절 말씀이요. 다시 한번 마주하고 다시 한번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여기서 마음이 때론 두근거려요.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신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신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말뜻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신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낮추심의 목적은 우리를 파괴시키려 하심이 아니라 정결하게 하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에는 우리를 주저앉히심이 아니라 우리를 더 성숙하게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광야는 어떤 자리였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 광야 40년이요. 지워버리고 싶고 다시는 생각해내고 싶지 않은 기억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길을 기억하라 말씀하시며 그 가운데 낮추셨던 사건들을 떠올리게 하셔요. 하나님, 저 올 한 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셔요? 하나님, 그 사건, 그걸 다시 기억하라고요? 여러분, 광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드러났던 자리입니다. 배불렀을 땐 몰랐던 마음이 있었어요. 길이 막힐 때 툭 튀어나오던 본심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을 때 드러나는 속내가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지금 바라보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양을 바꾸시기 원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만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요, 기억하지 않으면 내가 꽤나 괜찮은 사람인 줄 알고 착각해요. 모든 시련과 환난과 어려움을 묵묵히 잘 견뎌낸 사람처럼 우리는 오해해요. 그런데 지난 한 해에 우리를 낮추셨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의 힘을 빼셨던 자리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할 수 없어서 무릎 꿇게 하셨던 순간이 있었고, 내 계획이 산산이 부서지면서 허탈해하던 우리의 형편이 있었고, 내가 통제할 수 없어서 그저 눈물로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던 날들이 있었어요. 그때 우리는 말했죠. 하나님, 왜 이러시는 겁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답을 주셔요. 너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숨은 우상과 교만을 뽑아버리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때로는 우리를 낮추시고, 때로는 우리의 길을 막으시고, 때로는 우리를 멈춰 세우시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러하실 때는 우리를 망하게 하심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살리시는 방향으로 바꿔내시는 거예요. 성장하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로 우리를 빚어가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만 이러한 일을 겪은 거 아니더라고요. 히브리서 12장 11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일을 경험한 이가 마침내 믿음의 고백을 이렇게 담아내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올 한 해 너무 힘드셨습니까? 그 일을 견디고 버티고 이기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안에 의와 평강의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시험 중에, 고난 중에 계십니까? 약속의 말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과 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응원하며 하나님 편에 붙잡힌 사람으로 살아가라 하십니다. 한 목소리로 선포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랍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시는 것 같지만 인내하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도구로 우리를 빚어가시더라. 놀라운 인생의 신비, 그 은혜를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시험은 우리를 믿음의 내공을 세우는 과정으로 이끌어갑니다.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윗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왕위에 오르기 전에 광야로 숨어 들어가서 전전긍긍하던 인물입니다. 숨죽여 살았고 숨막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구하고 바라보았던 사람이에요. 그 시간이 없었다면 다윗이 왕위에 오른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을까요? 그러기에 광야는 다윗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왕으로 빚어갔던 겁니다. 예수님도 그러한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광야로 나아가셨죠. 그 광야에서 예수님은 말씀으로 모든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광야라면 그것도 목적이 분명합니다. 말씀으로 사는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가 무너진 자리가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있습니다. 참았던 눈물의 자리가 지금까지 꾹 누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서 우리를 붙들고 고치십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 두 번째 우리가 고백한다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낮추심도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흔들림 속에서도 우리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낮추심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여전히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이 아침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기를 기억하라 말씀하시며 굳이 낮추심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세 번째 우리에게 기억하라 하시는 것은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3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광야 40년 떠올려 보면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춥기도 하였고요, 배고프기도 하였고요, 그렇게 굶주리기도 했습니다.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들에게 고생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조상들도 그 후손들도 누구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만나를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려고 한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네가 무엇을 의지하냐? 너의 근원이 무엇이 있느냐? 이 말씀은 떡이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떡은 필요합니다. 관계도 필요합니다. 직장도 필요합니다. 돈도 필요합니다. 건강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떡은 수단이지 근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말씀이 흔들리면 떡이 있어도 흔들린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이 구절을 그대로 인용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무엇으로 승리하셨습니까? 환경이 좋아졌습니까? 조건이 나아졌습니까? 능력이 새로 나왔습니까? 아니요. 오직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올해 우리는 무엇이 우리를 살렸습니까? 환경입니까? 조건입니까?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말씀 한 구절이 무너진 내 마음을 위로하고 소망을 품게 했고, 말씀 한 구절이 다시금 일어나 우리를 걷게 했고, 말씀하신 약속이 오늘을 버티며 내일을 소망 가운데 기대하게 하였기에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지탱해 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진작에 꺾였을 사람들입니다. 요즘 시대는 정보로 가득하지요. 쏟아져 넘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정보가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하지는 않습니다. 수많은 뉴스가 들려오는데 마음은 더 공허해지기 짝이 없습니다. 비행기도 많아졌고요. 기차도 빨라졌고 차의 성능도 좋아지고, 아니 그냥 인터넷상으로 스마트폰에서 누구에게 연결하고 연락하려면 얼마나 쉬워진지 몰라요. 그런데 그럴수록 우리는 더 고독이 깊어져 가고 있는 이 모순은 무엇입니까? 이럴 때 성도가 돌아갈 자리는 너무 분명합니다. 말씀으로 숨쉬는 신앙, 말씀으로 견디는 삶, 말씀으로 맞이하는 하루. 연말이 되면 결산할 것들이 참 많아집니다만, 우리 어떤 결심보다 먼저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다면 오직 말씀입니다. 말씀을 내 삶의 근거로 다시 세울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명기 말씀, 거듭 명령하심을 다시 확인하는 은혜의 자리, 한 해의 끝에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기억합니다. 말씀으로 내년을 걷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 떠올립시다.